공임나라는 전국에 여러 지점을 운영하는 자동차 정비 프랜차이즈로 소비자가 직접 부품을 구매하여 방문하면 공임 인건비만 받고 정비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입니다. 공임나라의 주요 특징. 표준화된 공임. 전국 어디서나 동일한 표준 공임을 적용하여 가격 투명성을 확보합니다. 단, 지점 및 차종, 작업 난이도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예약 시스템. 홈페이지 또는 앱을 통해 편리하게 예약할 수 있습니다. 당일 예약은 불가능하며 최소 하루 전 예약이 필요합니다. 다양한 서비스. 엔진오일 교체, 타이어 교체, 브레이크 패드 교체 등 다양한 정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고객 선택권. 고객이 직접 부품을 구매하여 방문할 수 있으므로 원하는 부품을 선택하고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정비 이력 관리. 차량 등록을 통해 정비 이력을 관리하고 정비 예상 견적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공임나라 이용 방법. 홈페이지 접속 및 회원가입 로그인. 공임나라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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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공임나라 닷 컴에 접속하여 회원가입 또는 로그인을 합니다. 지점 검색 및 예약. 전국 지점 찾기 기능을 통해 원하는 지역의 지점을 검색하고 원하는 날짜와 시간을 선택하여 예약합니다. 정비 내용 입력. 예약 시 정비 내용 엔진오일 교체, 타이어 교체 등을 입력합니다. 부품 준비. 필요한 부품을 직접 구매하거나 공임나라 파트너사를 통해 구매합니다. 예약 시 부품 직접 지참 여부를 선택합니다. 방문 및 정비. 예약한 날짜와 시간의 지점을 방문하여 정비 서비스를 받습니다. 공임나라의 장점과 단점. 장점. 합리적인 가격. 표준화된 공임으로 정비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투명한 가격. 공임비가 미리 공개되어 예상치 못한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편리한 예약 시스템. 온라인 예약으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서비스. 다양한 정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고객의 선택권 존중. 고객이 원하는 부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단점. 지점별 서비스 품질 차이. 모든 지점의 서비스 품질이 동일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당일 예약 불가. 사전 예약이 필수적입니다. 인기 지점 예약 어려움. 인기 있는 지점은 예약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부품 직접 구매 필요. 고객이 직접 부품을 준비해야 합니다. 일부 추가 작업 시 추가 비용 발생. 예약된 작업 외 추가 작업 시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공임비 확인 방법. 공임나라 홈페이지의 정비공임 메뉴에서 국산차, 수입차, 타이어별 표준 공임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비용은 차종, 작업 난이도, 추가 작업 여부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정확한 비용은 해당 지점에 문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공임나라를 이용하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자동차 정비를 받을 수 있지만 지점별 서비스 품질 차이와 당일 예약 불가능 등의 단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이용 전에 홈페이지를 통해 정보를 충분히 확인하고 후기를 참고하여 신중하게 지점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